많어.
너무 많다고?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위에. 비둘기 집이야, 위가. 비둘기 집.
어? 깜짝이야.
사람 들어왔는데 뭐. 저기 보이잖아.
아하.
비둘기 집을 저기 만들어 놨나 봐.
아하.
신기, 신기. 이제 우리도 무단횡단할 준비를, 마음의 준비를 하고 넘어가야지. 여기 횡단보도 있다.
횡단보도가 있어.
어머.
횡단보도 시간은 안 나오잖아.
아, 그거 당연히 없지. 여기는 공연장인가 보다. 천천히 합시다. 차 없다.
반대편에 차가 많아.
그럼 뭐.
기다려.
왜?
아, 쟤는 안 사잖아. 여기 두 대 가면 있는데. 오토바이나 그거 하지. 어제도 보니까 그 바이크로 관광해서 살더라고.
어.
여기 안에서 골목으로?
일로. 어. 총개, 총개. 코코넛. 이 근처에 뭐 있을 것 같아. 아, 공사장.
하나,
내가 좋아하는 코코넛.
하나, 그렇습니까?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한잔 해 사줄까요?
네.
지금?
아니, 이따가.
한 잔 먹어?
어.
어, 시원해라.
어서.
어, 시원해라. 이게 뭐가 있나?
뭐 있을 것 같아. 코리안 푸드가 있어. 오늘 아직 열진 않지만.
배달 가능합니다.
아직 장사를 지금 나오시는 것 같은데?
어, 이제 9시 반?
아직, 어, 어, 왜, 맞아.
되게 제니 숯불로 구워 바삭바삭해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지금 먹을 건 아니잖아.
배가 부르네. <laughs>
그러니까 이따가 오면서 먹어.
여기도 뭐 과일이다.
어.
지나가 볼까?
아니, 아니, 아니.
여기는 없어?
이것도 약간 시티 투어 버스 같은 것 같아. 응, 어, 어.
그냥?
어?
왜?
저기 과일을 저기서 샀구나. 시장은 아닌가 봐. 어. 근데 택시는 너무 많다.
여기 그냥 많아.
어, 택시는 너무 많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한글이 있다. 사람들이 한글, 여기 있다. 얼굴 마사지, 전신 마사지, 발 마사지.
한국 사람들 마사지를 많이 해.
어,
여기 다 마사지인데?
건너갈까? 아니다. 건너가면, 건너가자.
여기 다 마사지인데?
어,
너무 없는 거 모자 안 쓰고, 여기 모자 안 쓰셨으니까.
농 있으면 살 텐데. 우리는 지금 농을 살려고 가고 있는 거야? 어,
야, 대단하다. 저 오토바이 저렇게 하고 다니면서도 막 장사하고.
어, 응,
그러면 진짜 아무 무허가잖아. 세금 다 안 내고.
어, 맞아.
그렇지 않아?
어, 여기 헤어샵 있나 봐. 헤어샵. 어,
띵띵 할 때 보지 마. 다 택시야.
어,
사실 빵빵거려. 온 사방이 빵빵거려.
어?
약간 중국식인가?
어, 그런 것 같아. 아이고, 여기는 막혔어.
여기 오토바이 렌탈하네.
어,
오토바이 렌탈합니다. 아, 마사지 진짜 많다. 1시간에 25만 동. 발 마사지. 바디 마사지는 1시간에 15,000원, 30만 동. 90분에 2만 원. 야, 우리나라에 90분에 2만 원이면 우리나라 90분 받으려면 7, 8만 원인데 4분의 1인데? 와, 이런 데 되게 싸다. 골목에.
응,
이런 데 가서 마사지. <laughs> 그지?
어.
싸긴 싸네, 이런 데들은.
이런 콤콤한 건어물 비슷한 이 냄새가 얘네 향신료 냄새인가 보다.
아,
음식 가게 지나니까 콤콤한데 건어물 냄새 같기도 하고 뭔가 그런.
어, 응. 정해는 저기 와이파이, 아, 저기 GPS 돼?
나? 안 되겠지. 와이파이가 안 되니까.
와이파이는 이거 저거 켜져 있잖아.
자기?
어, 켜져 있어.
핫스팟 켰어? 나 핫스팟 안 해놨는데.
왜 끄질 않았어?
잠깐 건너봐.
어, 여기도 호텔인가 본데. 어, 하지마, 하지마.
왜? 그래도 너무.
괜찮아, 괜찮아. 여기도 발 마사지네. 발 마사지는 엄청 많다. 여긴 60분에 25K네.
아니야, 여기 어차피 90분에 40만 동은 똑같잖아. 아까 거기도 40에 20달러였으니까.
어,
이 동네가 90분에 20불인 것 같아.
어, 여기는 커피숍. 음, 음,
여기 골목이. 근데 우리 가는 데는 90분에 40달러 정도 받는 데니까.
어, 좀 비싼 데인가?
그치. 싼 건 아닌 거지.
아, 근데 어차피 근데 픽업을 해주니까,
그런 거 해서 이제, 그리고 어차피 우리 또 이동해야 되니까 그냥 가격을 조절하고
음,
그런 거지.
음,
최대한 이렇게.
음. 여기 차도로 길을 걸어가야 되겠는데?
어.
너무 시설물이랑 오토바이가 많아서 못하겠다. 어, 여기 맞네. 하노이 분짜네.
여기가?
어, 여기 하노이 분짜네. 근데 저기 뭐지? 앞에가 많이 바뀌었네. 기념 촬영이라도 하고 가?
아니, 의미 없다.
어, 어, 두리안? 어, 정해 좋아하는 두리안이네. 어, 조심해. 물 많어. 네?
어허. 그게 10,000원인데.
엄청 비싼데?
어?
엄청 비싼데?
<laughs>
두 개 10,000원이면 엄청 비싸지?
그게 5,000원인데.
어?
그게 5,000원인데.
아니, 5,000원도 더 비싸네.
꺾어져.
어디로?
여기로?
이쪽으로 가야 돼?
어. 아니면 길을 건너? 이렇게 건너가던가. 왜냐면 여기서,
미케사? 미케사?
뭐, 괜찮네. 자기 거 핫스팟에서 쓰니까.
어. 응. 그러니까 <coughs> 떨어지지만 않으면.
이 정도면 내가 뭐 따로 뭘
응.
떨어질 일이 있겠습니까? 외국에서.
화장실?
<laughs> 어, 화장실은 항상 그 앞에서 나올 때까지 무조건 기다리기지, 우리는.
어.
그럼 되는 거지.
어. 그래도 코타에서는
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썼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응. 아, 그게 있어서 화장실에서도 막 하고 한국에서처럼.
어, 그러니까, 어, 그냥 하고, 그 뭐지? 어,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비싼 건 아니어서, 아, 못 들어가나 보다.
싼 건 아닌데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나도.
어,
이게 내가 써봐야 진짜 1기가도 안 쓰는데 그거를 하기가
어, 어, 못 들어간다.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예.
들어가고 싶어?
요 마당까지만. 정이 여기 있을 거야?
찍어도 되는 건가? 원래 사원 이런 데는 원래 사진 촬영하면 안 되는 거잖아.
왜?
원래 그래. 우리나라도 뭐 절에 가면 뭐 하는.